속이 이렇게 더러워요. 보이시나요? 안녕하세요, 각형입니다. 오늘은 여러분과 함께 키보드 청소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키보드를 굉장히 여러 개 가지고 있는데 뭐랄까 이게 진짜 쓰는 키보드 아니면 그냥 구석에다가 방치해 놨더니 먼지가 엄청나게 쌓였어요. 근데 이게 그냥 보통 쌓인 게 아니라 거의 복구 불가, 이렇게까지 먼지가 쌓일 수 있나 싶을 정도로 쌓여서 제가 오늘 이 두 가지 키보드 청소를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화면에 보시면 먼지가 진짜 얼마나 쌓였는지 대충 보이실 것 같은데, 이 위에 있는 제품, 이 제품은 조금 덜 쌓였고요. 요거는 진짜 구석구석 아주 세균 덩어리라고 할 수 있을 정도로 쌓였습니다. 한번 청소를 해볼게요. 근데 저는 아주 깨끗하게 막 청소를 할 그런 리뷰를 하려는 건 아니고요. 오늘 요 다이소에서 파는 이 젤리 클리너를 사왔어요. 하나에 1,000원인데 이게 과연 얼마나 효율적으로 사용할 수 있는지 그거를 좀 확인해 보고 싶어서 젤리클리너 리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말고도 다이소 갔다가 요 만능 클리너라고, 요거 제가 원래 평소에 쓰는 건데 2,000원짜리예요. 근데 한 70장 들어있고 그냥 간단하게 컴퓨터 앞에 청소하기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 그리고 요 먼지 스프레이, 요것도 굉장히 유용하게 사용하는 건데, 요거는 평소에 그냥 먼지가 쌓이기 전에 미리 뿌려주면 좋아요. 그렇게 하면은 키보드가 먼저 더러워지기 전에 좀 예방할 수 있는 그런 제품인데 한번 뿌려볼까요? <laughs> 아무튼 요런 건데, 근데 지금 여기는 먼지가 너무 많아서 요거 뿌렸다가는 제 방에 먼지가 다 날아다닐 것 같아서 먼저 1차적으로 한번 요 젤리 클리너로 기본 먼지를 한번 제거해 볼게요. 먼저 가장 더러운 요 더러운 키보드 먼저 청소를 해 볼게요. 저도 이거 처음 지금 사용해 보는 건데 젤리클리너 하나로도 충분할지 아니면 여러 개가 필요할지 몰라서 우선은 한 여러 개 사왔어요. 여러 개. 요렇게까지 많이 필요 없는 것 같은데 아니면 나중에 두고두고 쓰면 되니까요. 열어보면 짜잔. 뭐야? 좀 뭔가 슬라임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이게 바닥에 다 붙어 있네요. 어떻게 빼는 거지 이거? 오, 기분이 이상한데? 이렇게 생겼어요.
ASMR인가? 네, 요렇게 요 정도, 주먹 하나 정도, 손바닥 하나 정도 나오는 것 같습니다. 요걸로 이제 요걸 청소해 줄 건데, 그냥 원래대로라면 키캡을 하나씩 다 제거를 해서 키캡은 따로 비눗물에 청소를 하고 안에 있는 걸 제거하는 게 맞지만, 그렇게까지 키보드 청소를 하고자 하시는 분들보다는 난 좀 편하게 청소하고 싶어 라는 분들이 더 많으실 거예요. 그래서 한번 어디까지, 요걸로는 그냥 했을 때 어디까지 되는지 그걸 한번 살펴볼게요. 이렇게 그냥 올려두시면 되지 않을까요? 꾹꾹 눌러서 싹 띄워볼게요. 오! 훨씬 깔끔해지네. 확실히 차이가 나죠. 이쪽은 지금 안 했던 부분, 여기 했던 부분, 그 차이를 느껴보시기 바랍니다. 그냥 이렇게 하나만 있어도 충분하겠는데요. 젤리클리너 여러 개 살 필요가 없었네. 그냥 이렇게 막 갖다가 이렇게 하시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다가 좀 이렇게 갖다가 막 누르면 이 속에까지 들어가서 얘가 먼지를 그대로 싹 데리고 나옵니다. 어우, 혐오스러워. 와, 큰일 났다. <laughs> 이게 너무 깊숙이 갖다 눌렀더니 이 속에 가서 홈에 들어가서 완전 눌러 붙었네요. 그럴 때는 다시 해서 이렇게, 한번 옆으로 보여드릴까? 요렇게 쫙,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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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쫙 이렇게 하시면 될 것 같고요. 근데 여기 홈에 보면 진짜 속에 너무 깊숙이 하면 안 되는데 제가 갖다가 세게 눌러가지고 저렇게 된 부분이 있어요. 이거 빼줘야 되는데 우선은 이렇게 초벌로 보이는 부분 하고 여긴 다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엄청나게 그런 엄청난 청소를 하실 게 아니라면, 세부적으로 속에 있는 것까지 다 빼서 청소하실 게 아니라면 이렇게 겉에만 살짝 눌렀다가 떼주시고, 이렇게 살짝 눌렀다가 떼주시고, 이렇게 해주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근데 이제 하다 보면 욕심이 나서 요 판 안에 있는 철판까지 원래 하고 싶은 게 또 사람 마음이죠. 그래서 저도 사실 영상 찍을 때까지, 시작할 때까지는 안에 있는 걸 할 생각이 없었는데 한번 좀 해볼까 싶네요.
어차피 여기 안에 막 이런 거 꼈으니까 이런 거 낀 것도 뺄 겸 속에 것도 한번 다 해보고요. 그러면 하려면 이 키캡을 빼줘야 되는데, 키캡을 빼기에 앞서서 잠시 요 키보드 요거에다가는 제가 요거 그냥 까가지고 위에다 덮어 놓을게요. 속으로 어디까지 어떻게 스며들어서 한 번에 되는지 어쩌는지. 그리고 이 젤리 클리너가 색깔이 다르네요. 전 요거는, 얘는 파란색인데 초록색인데 얘는 노란색이에요. 원래 그냥 청소할 때는 하나로만 하시면 됩니다. 하나면 충분해요. 근데 저는 또 과소비 매니아라서 여러 개 뜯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놓는다고 이게 뭐 스며 들어가고 이런 거 아닐 것 같은데, 이거 그냥 아무튼 올려놓고 잠시 이제 얘를 마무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할 때는 이제 요 키캡을 제거해 주기 전에는 이 키판의 모양, 뭐 어디에 뭐 기역이 어디 있는지, 아가 어디 있는지, 이응이 어디 있는지 미리 한번 아셔야 되니까 사진으로 한 장 촬영해 두시는 게 좋겠죠. 벗겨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리무버가 있어요. 이렇게 키캡 제거 리무버가 이거 인터넷에서 1,000원 정도 하고, 뭐 이런 기계식 키보드 사신 분들은 아마 하나씩 동봉이 돼 있을 텐데요. 그래서 하나씩 그냥 쏙쏙 빼주면 되는데, 리무버가 없을 경우에는 카드로 할 수가 있어요. 이런 카드로 이렇게 해서 이렇게 양쪽에서 같이 올려주면 쏙쏙 빠집니다. 쏙. 저는 그냥 한쪽으로 해요. 이렇게. 그리고 제품에 따라서 그냥 손가락으로 조금만 힘주면 이렇게 뽑히는 제품들이 있어요. 얘는 그냥 이렇게 잠깐 살짝만 힘줘도 빠지거든요. 이런 식으로. 너무 또 신나서 열심히 하다가 막 이런 데 찍혀가지고 피날 수도 있으니까 안전하게 하실 거면은 리무버로 하시고요. 저는 그냥 손으로 빼주도록 하겠습니다.
웬만하면 <laughs> 리무버로 하시길 추천드릴게요. 손가락 끝이 아파요. 그리고 보면 아까는 겉에서 요걸로 대충 한 번씩 했던 게 좀 깨끗해졌다라고 생각했는데 이 키캡을 다 빼고 나니까 속이 이렇게 더러워요. 보이시나요? 보이시겠죠, 당연히? 좀 더 가까이. 속이 진짜 이렇게 더러워. 어우, 씨. 이 키보드를 버려야 될, <laughs> 진짜 마음 같아서는 버리고 싶지만 아깝잖아요. 여기다가 젤리 클리너를 이제 써볼게요. 요렇게 다가 자, 싹 한번 떼주면요, 요렇게 아주 깨끗해지진 않는구나. 눌러서 해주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게 원래 일회용이 아니라 한번 쓰고 나서 저기다가 또 넣어서 보관했다가 나중에 또 써도 된다고 들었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너무 더러워서 이거 뭘 보관했다가 또 쓰겠나요? 그냥 일회용으로 오늘 쓰고 버리겠죠? 지금 이 젤리 클리너로 요거를 이렇게 먼지 제거를 해줄 때도요, 너무 세게 갖다가 막 진 누르면 클리너가 떨어져 나오면서 이런 사이사이 틈에 낄 수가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여기도 살짝 틈에 꼈네요. 틈에 끼면 이렇게 해서 다시 틈에서 빠져나와 주면 괜찮겠지만, 안 빠지고 남아 있으면은 오히려 이제 청소하다가 이 제품에 이물질만 끼고 빠지는 경우도 있으니까 너무 세게 하면 안 되겠어요. 구석이 잘 안 빠지는 것들은 면봉으로 해주면 좋을 것 같아요. 원래 실내에서 이렇게 하면 창문 열어줘야 됩니다. 아주 만족스럽지 않은데 더 완벽하게 하겠다 하시면은 이제 기계식 키보드 같은 경우에는 이 안에 있는 이 축까지 분리를 해서 하는 경우도 있어요. 저는 이전에 콜라를 한번 엎어가지고 요거를 이 키판까지 요거까지 다 나사까지 풀러가지고 한번 청소를 했었는데, 그렇게 하면 진짜 시간이 너무 오래 걸려요. 그거 하면 한두 시간 걸리거든요. 지금 최저시급 올라서 <laughs> 2시간이면은 키보드 하나 삽니다. 해주고, 요것들은 제가 좀 따로 닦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아무튼 잃어버리지만 않게 조심하시면 될 것 같아요. 비눗물 살짝 풀어서 세제를 살짝 푸시던지 하셔가지고 잘 닦아준 다음에 수건으로 말려서 오면 되겠죠? 근데 좀 젖은 상태로 끼면 안 되니까 완전 건조가 완료된 후에 이제 껴줘야 돼요. 좀 전에 그 키보드 키캡을 이제 좀 청소를 해주고 지금 말리고 있는 중이거든요. 말리고 있는 와중에 이 제품 한번 또 보도록 할게요. 제가 아까 이 젤리 클리너가 어차피 흘러내리고 막 이렇게 쓱 스며들고 이러지는 않는다고 했었는데 그게 아니었어요. 제가 여기다가 이렇게 올려놓고서 좀 지금 한 15분에서 20분 정도 방치를 해뒀었는데 보니까 이렇게 아주 막 사이사이까지 다 스며 들어갔습니다. 이렇게 스며 들어갔고, 요거 너무 스며 들어가서 제가 이거 뺄 때 또 걸리는 게 아닌가 싶어요. 그럼 살짝 빼볼게요. 이거 너무 안으로 들어갔다. 이렇게 놔두면 안 되나 보다. 여러분은 저 같은 실수를 하지 마시라고 이렇게 해봤습니다. 이거 뭐야 이거. 큰일 났다. 큰일 났어. <laughs> 뭐 이게 큰일입니까? 아, 이거 봐. 빠지긴 빠지는데 속에 지금 다 엉겨 붙어가지고 난리가 났어요. 이렇게 놓으면 안 되는 거였어. <laughs> 이를 사사하죠. <laughs> 빠져라 얘들아, 빠져라. 근데 또 이렇게 되면은 다 분리를 해야 되겠네요. 겉에서 볼 땐 깨끗해 보였지만 빼고 보면 이렇게 속에 먼지가 아주 그득한 걸 볼 수가 있어요. 뺐더니 어휴, 늙어진 것 같아. 이런데 막 아까 너무 깊숙이까지 이걸 넣어가지고 키캡 사이에 막 끼고 그랬잖아요. 막 보면 이런 식으로 이런데 막 이렇게 붙어 있어요. 이런 거 잘 제거해 줘야 되고, 애초에 저 같은 실수를 안 하시면 상관이 없겠죠. <clears throat> 싹, 싹 천천히 들어 올릴게요.
남아있는 부분이 있다 하면 면봉으로 이렇게 먼지를 제거하는 느낌으로, 그러면 이렇게 더러운 것들이 나옵니다. 아, 부러졌다. 그럼 얘도 또 빨아와야겠죠? 빨래터에서. 대략적으로 먼지도 다 띄었고, 껴주기만 하면 되겠죠. 아까 사진 찍어 두신 거 있으시니까 그 사진 찍은 거 보고 그대로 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젤리 클리너를 활용해서 키보드 청소를 해봤는데요. 처음에는 그냥 젤리 클리너로 이렇게 짝짝짝짝 해서 간단하게 청소만 하려고 그랬는데, 여기 있죠, 젤리클리너. 간단하게만 청소를 하려고 그랬는데 하다 보니까 이게 속에 이렇게 더러운 줄 몰랐어요. 그리고 또 너무 세게 누르다 보니까 이게 키보드 이 키캡 사이에 클리너가 껴 들어가면서 이게 키캡을 빼지 않으면 청소를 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 왔었죠. 그래서 보면 와, 이거 진짜 얼마나 이 안에가 더러웠었는지 여기 지금 다 이제 묻어 있거든요. 근데 이게 재활용을 해도 될 것 같아요. 근데 <laughs> 더러워 갖고 이걸 굳이 재활용할 필요 없고 하나에 1,000원밖에 안 하니까 그냥 버리도록 하겠습니다. 이 안에를 좀 보여드리면 <laughs> 요렇게 더러워요. 요렇게 보면 마치 그냥 젤리 괴물같이 그렇기만 한데 쫙 펼쳐가지고 얘가 바닥에 펼쳐지잖아요. 그러면 막 이 속에 온갖 이물질들이 다 들어있습니다. 먼지, 머리카락부터 보이시나요? 그래서 결론은 이 젤리 클리너를 활용해서 키보드 청소를 하시려는 분들은 이 위에 있는 간단한 먼지 정도 제거하기에는 굉장히 유용한 제품입니다. 근데 이 안에 있는 막 키캡 벗겨내갖고 그 속에까지 다 깨끗이 청소를 하기 위해서는 이 젤리 클리너만으로는 안 되고요. 면봉으로 구석구석도 좀 닦아줄 필요가 있고 그 외에도 어느 정도는 수작업이 필요할 것 같습니다. 끝이 아니고 영상이 도움이 되셨으면 좋아요와 구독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